이번 시간에는 우리 2019년 1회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2번 우리 입력 및 수정 기능 구현 문제요. 얘 배점이 지금 25점이죠. 1번, 2번, 3번하고 세 문제가 나왔는데 이 세 문제 이제 액세스 프로그램을 열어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1번 문제 보니까 이제 월별 판매 현황이라는 폼이 있대요. 자, 월별 판매 현황하고 여기 있죠. 자, 얘 더블 클릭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봤더니 지금처럼 이런 폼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얘를 이제 화면과 지상에 따라서 완성해라. 각 3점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1번 문제 보니까 1번 문제 폼 머리글, 폼 머리글 그럼 요 윗부분 얘기하는 거죠. 요 윗부분에 그림과 같이 이제 제목을 표시되도록 레이블 컨트롤을 추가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여기 맨 위에 이제 제목이 없죠. 자, 문제 그림 한번 보자고요. 자, 문제 그림 보니까 이제 월별 판매 현황하고 요 부분에 가운데 부분에 이제 월별 판매 현황하고 제목이 써져 있죠. 요거 이제 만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요거 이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일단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우리 디자인 보기 들어가 주고요. 지금 요 영역에다가 요 부분에다가 이제 제목 나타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레이블을 추가해라 그랬으니까 레이블이 요 그림이죠. 자, 요거 이제 클릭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릭만 해주고 여기다가 이제 제목 나타내주면 되죠. 제목이 아까 우리 월별 판매 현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 컨트롤, 이 레이블 선택해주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름도 우리가 바꿔야 되고 글꼴 이름하고 크기 바꾸고 문자색도 이렇게 변경시켜줘야 됩니다. 자, 일단 이름이요. 이름은 우리가 요 레이블 선택하고 나서 기타라는 탭에 가면 있죠. 그래서 기타라는 탭에 가서 이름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거 지워버리고요. 여기다가 이제 대문자 똑같이 대소문자 구분해서 LBL, LBL 제목하고 똑같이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꼴 이름, 크기, 문자색하고 요거 이제 변경해 주래요. 그때 이제 우리 형식이라는 탭에 가서 바꿔주면 되겠죠. 형식이라는 탭에 가서 여기 보니까 글꼴 이름이다, 글꼴 크기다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문자색하고 이곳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거 먼저요. 첫 번째 거 쭉 클릭해주고 쭉쭉 내려가서 우리 HY 신명조라는 거요. HY 신명조라는 거 선택해주고 글꼴 크기는 이제 22포인트를 해라 그랬으니까 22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색은 XX테마 10번으로 하래요. 그래서 XX테마 10번이라는 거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했더니 이제 글자 크기가 바뀌면서 이렇게 됐는데 글씨가 잘렸죠. 잘리니까 요거 크기 조정 조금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글씨가 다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우리가 폼 실행해서 월별 판매 현황이라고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확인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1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 보니까 이제 폼에 구분선과 레코드 선택기 이 두 가지가 표시되지 않도록 관련 속성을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디자인 보기 먼저 들어가고요. 문제에서 이제 폼에서 이제 하라 그랬으니까 우리 눈금자하고 눈금자 만나는 곳 있죠? 이곳 이제 폼 선택기라는 거 요거 선택해주고 요거 선택했더니 선택 유형이 폼이다, 폼이다 하고 나왔죠? 여기서 이제 우리 구분선하고 레코드 선택기 이 두 가지 표시되지 않도록 그렇게 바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 형식이라는 탭에 가면 있죠? 그래서 형식이라는 탭에 보게 되면 지금 이곳에 이제 우리 구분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보니까 이제 레코드 선택기도 있습니다. 요 둘 다 예로 설정되어 있는데 요거 둘 다 아니요, 아니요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둘 다 아니요, 아니요로 이렇게 변경시켜주면 동그라미 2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보니까 이제 본문에 보게 되면 txt 판매 1도 있고 txt 분류도 있대요. 이 두 개 컨트롤에 대해서 판매 1과 분류 이 필드의 내용이 표시되도록 컨트롤 원본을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 판매 1하고 분류 보니까 unbound 돼 있어요. 이거 이제 우리 컨트롤 원본 수정해서 데이터가 나타나게 그렇게 하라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폼을 실행시켜 보면 이 두 칸이 전부 다 빈 칸으로 나와요. 여기에 이제 데이터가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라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 거 얘 선택해 주고요. 이게 이제 txt 판매 1이죠. 판매 1에 우리 데이터라는 탭으로 이동하게 되면 컨트롤 원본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판매 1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칸이요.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여기 보니까 제목이 지금 txt 분류죠. 여기서 이제 컨트롤 원본, 여기서 이제 분류라는 거 우리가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분류라는 거 선택하고요. 그리고 나서 실행 한번 해보자고요. 실행시켰더니 지금처럼 판매 1하고 분류가 전부 다 나타났죠. 이렇게 하면 이제 동그라미 3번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 볼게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보니까 본문에 보게 되면 txt 단가라는 게 있대요. txt 단가가 지금 요 칸이요. 요 칸. 요거는 잠금 속성을 예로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 txt 단가라는 거 요거 먼저 선택해주고 이름 맞나 안 맞나 확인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 잠금이라는 건 우리 데이터라는 요 탭에 있어요. 데이터라는 탭에 가게 되면 잠금하고 지금 아니오로 돼 있는데 문제에서 잠금 속성을 예로 설정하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 이제 선택해서 우리가 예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요. 5번 문제 보니까 폼 바닥글에서 하래요. 폼 바닥글 그럼 지금 이 영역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에 보게 되면 이제 txt 평균 단가라는 컨트롤이 있대요. 여기 보니까 제목은 평균 단가라고 써져 있고 텍스트 상자가 이거 하나밖에 없죠. 그럼 얘 얘기하는 거죠. 이 컨트롤에는 단가라는 그 필드의 평균이 그림과 같이 표시되도록 컨트롤 원본 속성이랑 우리 형식 속성 이 두 가지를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평균을 구하려면 AVG라는 거 우리가 사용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가서 는이라고 쓰고요. AVG, AVG 평균을 구해달라. 어떤 필드에 대해서? 우리 단가라는 필드에 대해서 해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행 한번 해보자고요. 실행시켰더니 평균값이 나오긴 했어요. 나오긴 했는데 소수점이 쭉 붙어 있죠. 그러면 이제 문제 그림 좀 보자고요. 자, 우리 문제 그림 봤을 때 평균 단가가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하라는 거죠. 소수점도 없고 앞에 보니까 통화기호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천 단위마다 쉼표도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 설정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고요. 자, 단가 요 칸 선택해주고 우리가 형식이라는 탭으로 가면 되겠죠. 형식이라는 탭에 가게 되면 우리 형식이라고 있습니다. 이 형식을 우리가 요거를 이제 통화로 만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실행 한번 해보자고요. 실행시켰더니 지금처럼 문제 그림처럼 똑같이 이렇게 통화기호도 붙었고 소수점도 없어졌고 천 단위마다 쉼표도 붙고 다 붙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우리 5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 보니까 월별 판매 현황이라는 폼이 있대요. 지금 우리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폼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본문 컨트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본문 컨트롤에 대해서 그랬으니까 본문 거 싹 다 얘기하는 거죠. 거기다 이제 우리 조건부 서식을 설정하래요. 판매 수량 필드가 있대요. 그 판매 수량 필드의 값이 1보다 큰 경우에 배경색을 표준색 노란색으로 그렇게 지정하래요. 자, 일단 우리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고요. 우리 본문 영역 싹 다 선택해주면 되죠. 이렇게 이제 본문 영역을 다 선택할 때는 요 눈금자 이곳에서 우리가 마우스를 한번 클릭만 해주면 이렇게 본문 영역에 있는 게 싹 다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조건부 서식 들어갈 거니까 우리 폼 디자인 도구에 가게 되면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서식 클릭해주고 여기서 이제 우리 조건부 서식하고 들어가주면 되죠. 들어가서 우리는 새 규칙을 만들 거니까 새 규칙 클릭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 필드 값에 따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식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필드 이름 써주면 되죠. 필드는 어떤 필드? 판매 수량이라는 필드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그 값이 1보다 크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죠. 그때 이제 배경색을 표준색 노란색으로 설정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제 배경색 요걸로 이제 바꿔주면 되죠. 배경색 노란색 하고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그리고 나서 또 확인이요. 그러면 이제 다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폼을 실행시켜 보면 되겠죠. 그래서 폼 디자인 도구에 우리 디자인으로 이동해야죠. 자, 디자인 가서 이제 폼 보기라는 거 얘 선택해 주면 지금처럼 판매 수량이 지금처럼 1보다 큰 거, 1보다 큰 거 싹 다 이제 이렇게 노란색이 들어갔고 색깔이 안 바뀐 거 보니까 판매 수량이 0, 0, 0, 0 하고 이렇게 써져 있죠. 그러면 이제 조건부 서식에 맞게 이제 설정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 보니까 월별 판매 현황이라는 폼이 있대요. 지금 이 폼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머리글 영역이 있는데 머리글 영역에 다음에 지시사항과 1번 문제 그림을 참조해서 단추 컨트롤을 생성해라. 단추를 만들어라 그거죠. 그때 이제 명령 단추를 클릭하면 월별 판매 현황이라는 이 폼을 닫아주는 폼 닫기 매크로를 생성하래요. 생성하고 나서 그 후에 지정해라. 이 단추에다가 그 매크로를 지정해라. 그 얘기죠. 그리고 컨트롤 이름은 cmd 닫기로 하고 캡션은 폼 닫기로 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문제 그림부터 보자고요. 자, 문제 그림 보니까 지금처럼 여기 끝에 폼 닫기하고 여기 있죠. 판매 금액 위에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거 폼을 보게 되면 판매 금액 위에 아무것도 없죠. 여기다가 이제 단추 컨트롤을 생성하고 그렇게 이제 매크로 지정하라는 거죠. 자, 일단은 우리 디자인 보기로 들어갈게요. 디자인 보기 들어가고 지금처럼 폼 닫기라는 요 매크로를 만들래요. 그럼 매크로 먼저 만들어야죠. 그래서 우리 만들기라는 메뉴 들어가고요. 만들기에 우리 매크로하고 찍어주면 되겠죠. 자, 매크로 찍었더니 지금 이렇게 떴습니다. 얘는 지금 폼을 닫아주는 그 매크로 생성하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close 우리 윈도우라는 거 얘 선택해주고요. 그때 이제 개체 유형, 우리는 뭘 닫을 거다? 폼을 닫겠습니다 해서 개체 유형을 폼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개체 이름이요. 어떤 폼을 닫아라? 월별 판매 현황이라는 폼을 닫아라. 이렇게요. 이렇게만 해주면 이제 매크로 다 만들었죠. 그럼 이제 매크로 꺼버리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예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 이름 써라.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매크로 이름은 폼 닫기다 하고 써주면 되죠. 그리고 나서 확인이요. 그러면 이제 폼 닫기라는 이렇게 매크로가 이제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단추 컨트롤을 생성하고 얘랑 이 매크로랑 연결시켜주면 되죠. 자, 일단은 우리 디자인 들어가고요. 자, 우리 단추가 요 아이콘이죠. 자, 얘 클릭해주고 그 다음에 판매 금액 위에다가 우리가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해서 우리가 단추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지금처럼 명령 단추 마법사하고 떴죠. 근데 우리는 이 단추를 클릭했을 때 내가 만들어 놓은 이 매크로가 실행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마법사가 우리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바로 취소요. 취소 버튼 눌러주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제 이 매크로, 폼 닫기라는 매크로가 실행되게 할 거니까 우리가 이벤트로 가면 되죠. 요 버튼 요거 선택해주고 이벤트라는 탭이요. 탭에 가서 onClick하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매크로, 내가 만들어 놓은 매크로 폼 닫기라는 거 요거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 단추랑 그 다음에 우리 매크로랑 서로서로 지정을 해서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컨트롤의 이름은 cmd 닫기로 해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타라는 탭에 가서 이름 바꿔주면 되겠죠. 기타라는 탭에 가서 첫 번째 거 요거 이름이요. 이름은 cmd 닫기 하고 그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캡션은 폼 닫기로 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우리 형식이라는 탭에 가면 되죠. 형식이라는 탭으로 이동해서 여기 맨 위에 캡션 원래 써져 있던 거 다 지워버리고요. 여기다가 이제 폼 닫기, 폼 닫기 하고 직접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곳 한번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제목이 바뀐 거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실행 한번 해보자고요. 실행시켰더니 지금처럼 폼 닫기라는 요 단추가 이제 생성이 됐고요. 얘를 클릭했을 때 이제 폼 닫을래? 그리고 물어보죠. 물어보면서 이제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기서 이제 예, 예 눌러주면 끝이요. 그랬더니 폼이 싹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또 매크로도 문제 다 풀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입력 및 수정 기능 구현에 관한 문제를 풀어봤는데 이 문제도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죠. 어려운 내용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반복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